안녕하세요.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를 맡고 있는 김성주 의원입니다. 전국 팔천 노인자원봉사자 선배 시민 여러분들의 축제인 이천이십일 년 전국 선배 시민 정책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노인복지에 준비된 미래라는 이름으로 행사를 준비하신 한국노인복지관협회 박노숙 회장님을 비롯한 복지관장님들과 직원 여러분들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올해 정책대회 슬로건은 바로 우리가 꿈꾸는 세상이 다음 세대의 미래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르신들이 꿈꾸는 세상은 다음 세대가 살아갈 세상이 될 것입니다. 선배 시민으로서 좋은 세상을 만들어서 후배 시민들에게 넘겨줘야 할 것입니다. 모든 세대를 함께 아우르는 공동체를 만들고 이끌어가는 역할을 우리 선배 시민 여러분들께서 몸소 실천하고 계십니다. 우리 어르신들을 통해서 연대를 통한 따뜻한 공동체의 소중함을 배우고 계승하기 위한 교훈을 얻게 될 것입니다. 선배 시민은 모두의 스승인 어른입니다. 국회 보건복지위 간사로서 선배 시민 여러분들의 활기차고 보람된 노후 생활을 지원하고 노인복지관이 건강, 여가, 일자리, 돌봄에서 국가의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법적, 제도적 지원 방안을 마련하는 데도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 전국 선배 시민 정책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